혹시 선봉아리랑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자기들의 정체성을 표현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가사도 넘는다. 이걸 그냥 우리는 아리랑 고개를 넘는다라고 부르지만 이분들은 넘고 넘고 아리랑 고개 고개 12고개, 그리고 얼마나 기다렸으면 정든님 오기만 고대고대 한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조국이 빨리 우리들을 구해달라, 우리가 여기 먼 곳에 와 있다라는 호소를 하는 것이거든요. 이 아리랑은 간절하고 애절한 가사라고 봐야 되겠죠. 뭐 두말할 여지 없이 아리랑은 민족의 지문이라고 합니다. 유네스코가 아리랑을 인류 문화유산으로 규정을 할 때 두 가지를 강조를 했습니다. 하나는 한국인들의 창조성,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노래를 부르는 공동체의 결속에 기여한다, 이겁니다. 그런 점에서 이 아리랑의 발굴은 고려인들의 역사를 입증하는 지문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